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위하준입니다. 1월에 방송되는 tvN 새 토요일 드라마 로맨스는 별책부록 포스터 촬영 하러 왔습니다. 제가 맡은 역할은 지서준이라는 인물이고요. 서준이는 이제 업계에서 유명한 북 디자이너고 굉장히 자유로우면서도 되게 사소한 것도 하나하나 다 기억하는 그런 섬세함을 가진 남자고, 이제 좋고 싫음이 아주 명확한, 그래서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순수하고 진심 어리게 집중하고, 싫어하는 부분은 이제 또 거침없이 발언할 줄 아는 그런 좀 사이다 같은 부분도 있는 그런 직진남입니다. 굉장히 설레고 좀 떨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그냥 금방 <laughs> 찍어서 딱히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. 네. 우선 저희 추운 날씨 속에서 정말 좋은 작품 보여드리기 위해 많은 분들이 열정적으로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작품 정말 공감되고 따뜻하고 설레는 작품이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